여러분과 오늘은 너무너무 중요한 면접이란 걸 좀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제가 몇 주 전에 잠시 시간을 가졌던 당일 대본만큼 친구들이 너무너무 힘들어하는 게 면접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어, 면접을 조금 더 잘할 수 있을까? 뭐 팁이라고 할까요? 제가 네, 일곱 가지 팁을 가지고 왔습니다. 면접은 이렇게 해라. 팁 일. 네, 단답형으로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응? 대화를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좀 들어볼까요? 음, 이런 질문을 참 많이 받죠. 교수님들께서 어, 연기는 왜 하고 싶어요? 라고 질문을 하십니다. 그럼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어, 연기할 때 가장 행복해서요. 두 번째, 자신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해요? 네, 밝고 성실합니다. 네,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 되게 많습니다. 그냥 묻고 싶지 않아요. 그냥 밝고 성실하다? 그렇다잖아요. 연기할 때 가장 행복하다잖아요. 다시 어떤 친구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연기 왜 하고 싶어요? 그랬더니 제 제자가 음, 저는 지금까지 한 번도 저희 부모님을 웃게 해드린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몇 년 전 그 어떤 작은 무대에서 나무 일이라는 아주 작은 역할을 맡았는데 그걸 보시고 저희 어머니께서 아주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저는 우선은 큰 이유는 없고요. 저희 부모님을 웃게 해드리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라는 말을 했던 친구가 있습니다. 핵심은 뭐냐면요. 자신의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진정성 있게 대답을 했고요. 그게 선생님들 마음에, 교수님들 마음을 흔들어 놔서 붙을 수 있었던 거죠. 팁 이입니다. 네, 자신의 얘기를 하십시오. 쓰리인데요. 기억에 남는 말을 해라. 예전에 어떤 제자한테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본인의 장점이 뭐예요? 이것도 정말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네, 곧바로 그 질문을 듣자마자 다리를 찢고 쫙 앉았습니다. 바닥으로. 그러면서 네, 저는 유연합니다. 몸도 유연하지만 사고도 유연합니다. 네가 사고가 유연한 건 어떻게 알아? 네, 제가 <laughs> 계속해서 이 차 때 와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선생님들이 어, 아, 있잖아, 이렇게 다리 찢었던 애, 자기가 사고도 유연하다고 했던 애, 이렇게 뭔가 기억에 남는 어떤 말들을 하고 와서 네, 합격을 했던 친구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솔직하게 얘기해 주십시오. 너무 만들어가는 대답, 거짓말인 대답은 쉽게 들통이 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교수님들은 어떻게 보면 사람을 정말 많이 관찰하고 보시는 분들이고 입시생들을 매년 몇천 명씩 대하시는 분들이잖아요. 너무나 잘 아시거든요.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지 마십시오. 예를 들어서 어떤 친구에게 이러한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음, 혹시 우리 학교 공연 봤어요?
이런 질문이 들어왔을 때, 네, 봤습니다. 오, 근데 뭐 봤어요? 예, 저 소나기 공연 봤습니다. 어, 그랬구나. 그러면 본인이 생각하기에 소년이 더 연기를 잘했어요? 소녀가 더 연기를 잘했어요? 아, 저는 소년이 더 연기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 학교 공연 안 봤구나. 네, 안 봤는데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 공연이 이루어졌다는 것만 알고 어설프게 들어가서 봤다고 거짓말했다 걸린 친구들도 되게 많습니다. 막 첫 장면이 어땠죠? 마지막 무대에서의 그 조명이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요? 요즘 교수님들은 디테일하게 물어보시거든요. 차라리 안 봤으면 어떠어떠한 이유 때문에 못 봤습니다 라든지 죄송합니다 못 봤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거짓말을 해서 마이너스를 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평범한 질문도 살려내자. 어떤 친구에게 최근에 읽은 책이 뭐예요? 라고 교수님께서 물어보셨습니다. 이건 정말 많이 질문하시는 부분이고요. 그냥 식상하게 전형적으로 얘기해서 넘어갈 수 있는데 이 친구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저는 최근에 집밥을 좀 맛있게 만드는 법이라는 책이 있어서 그걸 좀 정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에? 그걸 왜? 사실은 저는 지방에서 올라왔고 자취를 하고 있는데요. 자취를 하면서 되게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지 않는 걸 느끼게 되었고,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을까 고민 끝에 집밥을 맛있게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책들을 많이 접하게 됐고 음식을 맛있게 만들어서 먹었더니 건강도 해지고 더 행복해졌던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친구만이 얘기할 수 있는 어떤 그 지방에서 올라왔다, 그리고 진짜 건강하지 않았던 그런 것들을 예를 들어서 자신의 얘기를 솔직하게 얘기한 겁니다. 또 어떤 친구한테도 이런 질문을 또 하셨죠. 좋아하는 과목이 너 뭐니? 네, 저는 국어를 좋아합니다. 저희 학교에서 유일하게 총각 선생님이시거든요 라고 얘기를 해서 그곳에 계셨던 교수님들이 막 웃으셨습니다. 네, 국어를 좋아하는데 좋아했던 이유까지. 근데 그 이유가 그 국어 선생님만 생각하면 가슴이 벌벌벌 뛰는 자기의 얘기를 해서 <laughs> 선생님들에게 웃음을 드렸던 그 예가 좀 생각이 나네요. 평범하고 식상한 질문이지만 어, 여러분의 얘기를 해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억에 남는 대답을 좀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섯 번째, 불리한 질문이 여러분에게 온다면 웃어라. <laughs> 네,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불리한 질문이 뭘까요? 어, 가장 큰 게 아마도 성적이 아닐까 싶습니다. 교수님들께서 묻습니다. 음, 성적이 어떻게 돼요? 어떤 친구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단 한 번도 오 등급 밑으로 내려간 적은 없습니다.
또 다른 친구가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삼 등급도 있는 육 등급입니다. 지금 제가 그 친구를 흉내를 내서 이렇게 좀 불편하게 했지만 그 친구들은 정말 진정성 있게 반성하는 마음으로 얘기를 했고요. 선생님들께서 어이구 라고 하시면서 이 차에서 또다시 그 친구와 대화를 나누는 이 차까지 합격을 했던 그런 친구들이 좀 떠오르거든요. 네, 불리한 질문은 긴장하지 마시고 웃으면서 그 순간순간을 잘 넘어가십시오. 일곱 번째, 가능하다면 계속 궁금증을, 질문을 유도할 수 있게끔 대답을 해라. 어떤 나이 많은 친구에게 이렇게 나이가 많은데 그때 나이가 스물여덟 정도, 뭐 학교를 다니면서 어린 친구들하고 잘 다닐 수 있겠어요? 라고 질문을 하셨는데 이 친구가 네 교수님, 저도 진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연습하고 왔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교수님이 어? 무슨 연습을 했는데? 우선은 사설교육기관에 가서 제가 좀 어린 친구들과 한 반이 되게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고 그 친구들하고 열심히 준비하면서 그 친구들하고 친해질 수 있는 저 나름대로의 노하우를 알아갖고 왔습니다. 뭐 이러면서 이 세 가지의 노하우가 있었다 뭐 이런 얘기들을 했었거든요. 이 친구가 되게 잘했던 게 뭐예요? 네, 솔직히 저도 그렇습니다. 걱정이 됩니다, 교수님. 그래서 연습했습니다. 그리고 연습을 하다 보니 이러이러한 방법을 저 나름대로 터득해서 왔습니다라는 것까지 얘기를 하니 그 방법도 궁금해서 계속 교수님들이 물어보셨겠죠. 네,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건 비법은 아니고요. 면접 때 여러분에게 교수님들께서 무언가를 시키신다면 그건 정말 좋은 신호입니다. 그런데 친구들이 뭔가 떨면서 못하고 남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서 혹시 모를 뭔가를 시킬 수 있으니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를 마음의 준비를 좀 하고 들어가자. 교수님들께서 뭔가 갑자기 댄스 좀 쳐봐. 어떤 학교에서 음악을 틀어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춤을 잘 추고 못 추고를 보는 건 아니니까요. 가끔 또 어떤 학교에서 스트레칭 좀 봅시다. 백팔십 도 찢으면 좋겠죠. 하지만 찢지 못하더라도 쭈뼛쭈뼛 하지 마시고 그냥 찢으십시오. 아니, 스트레칭 꼭 다리만 찢습니까? 네, 이런, 이런 스트레칭이라도 보여주십시오. 그럼 어처구니 없어 하시겠지만 스트레칭은 맞잖아요. 어, 그리고 피아노를 치라고 해도 도레미파솔라시도라도 치십시오. 교수님들께서 뭔가의 기회를 주시면 그걸 나의 더 좋은 기회로 만들 수 있게. 마지막으로 정리를 좀 해볼까요, 여러분? 면접 어렵죠. 그런데 이 사람이 나를 평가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교수님들과 즐겁게 대화를 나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면접이 솔직히 하루아침에 늘진 않아요. 특히 남자친구들이, 저는 이제 남학생들이 되게 고충을 토하거든요. 여자친구들보다 좀 말하기가 좀 어려운가 봐요. 그래서 제가 그래, 니네가 말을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머릿속에 생각이 없어서 <laughs> 그렇단다. 그리고 겁을 먹기 때문에 그렇단다. 이 생각은 하루아침에 채워지는 게 아니니까 지금 오늘 당장부터 생각의 깊이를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강의가 끝나고 나서 한번 여러분에게 질문을 좀 해보십시오. 내가 왜 연기를 하려고 할까? 연기는 나한테 뭐지? 그렇다면 난 언제부터 연기를 하고 싶었지? 난 어떤 배우가 되고 싶은가? 그러려면 난 어떤 노력을 해야 되지? 아, 혹시 롤모델이 있는가? 그 롤모델은 어떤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지? 그렇다면 나는 가지고 있는 장점과 단점은 무엇이지? 이렇게 나라는 사람에게 계속 질문을 하면서 나를 먼저 알고 정리를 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 조금씩 생각을 확장시켜 나가십시오. 면접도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연습하면 됩니다. 오늘부터 당장 면접 준비하십시오. 그럼 우리 이판달 선생님과는 또 다음에 여기 옆에 아름다운 선생님을 모시고 다시 나타날게요. 안녕!